나 삐뚤아니다. 빨리 정자 내놔.
알았어요. 좀만 기다리세요. 여기 정자요.
맛있겠단 말이야. 우헤헤헤헤, 약은 아니야. 저기요, 이거 마약 들었는데요?
어? 그럴 리가 없는데? 제가 안 했어요.
개수작 부리지 마, 새끼야. 여보세요, 경찰이죠?
아따 시봉방고 뭔 쌍어매거 같은 일이여.
이 새끼가 바로 마약 사범입니다.
순순히 따라오렴 꼬맹아.
이건 다 시발 개수작이야. 네가 한 거라고.
어디서 입을 나불대 씨발아. 증거 있어?
있는데.
어? 이게 아닌데.
뭐여, 시봉방고 또 쌍놈의 같은 거지 신고네.
그동안 매차쿠차나 즐기라고. 아싸, 이겼다.